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어, 사도 바울은 어, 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본인이 감옥 안에 있지만 주님 안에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 주님 안에 있으면 감옥에 있어도 항상 기뻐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뻐하라. 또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왜 기뻐하라 그랬을까요? 기뻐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지금 여러 가지 근심과 염려가 너무나 많이 있었던 겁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기뻐하고 또 기뻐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뻐하지 못하는 건 주님 밖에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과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염려와 근심과 함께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해라. 주님이 가까이 오고 계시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점점 가까이 오고 계십니다. 어, 이 대림절 예수님이 우리에게 점점 가까이 오듯이 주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삶 속의 빛으로 가까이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주님이 오시면 다 해결해 주시거든요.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죄도 우리가 걱정했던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거꾸로 하죠. 기도와 간구는 하지 않고 염려만 많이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어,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가면 우리의 염려는 없어지게 됩니다. 주님께 맡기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감사의 마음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염려를 내려놓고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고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기뻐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기도와 간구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늘 감사함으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